안녕하십니까. 문재인 신임 당대표, 새정치연합 대표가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완구 총리 후보자의 거취를 결정하자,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야당에서는 즉각 대변인이 성명을 내고 국민의 여론을 좀 더 정확하게 반영하자는 취지의 말이었지 실제 여론조사를 하자는 뜻은 아니었다는 식으로 한 발 물러섰는데요. 그러나 문재인 대표는 공신력 있는 기관에 일을 맡기자, 그 결과가 나오면 국민들과 또 야당, 여당 앞에 이 새정치연합이 승복할 의사가 있다라는 식으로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대표께서는 왜 이렇게 여론조사에 집착하시는 것인지, 자신의 뜻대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어떤 확신이 있으신 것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 여론조사의 비밀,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인 이영작 박사님 모시고 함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나TV 시청자 여러분, 저와 함께 이영작 박사님을 만나러 출발해 보시죠. 배나TV 시청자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 그리고 수없이 달아주신 댓글에 힘입어 제가 그걸 보여드리고 배나TV 긴급진단의 이영작 박사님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을 정기적으로 모셔달라는 요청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 별 말씀. <laughs>
<laughs> 자, 우선 여론조사 얘기부터 한번 여쭙고 싶은데요.
네,
이제 한국의 대통령 선거도 여론조사의 영향을 받습니다. 왜냐하면은 대통령 후보를 뽑는데 여론조사를 항상 넣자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여론조사가 이제 현실 정치에서 굉장히 중요한 몫을 차지하는 건데 여기 어떤 문제는 없을까요?
대단한 문제가 있죠. 여론조사로 어, 후보를 정한다든지 당대표를 선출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정상적인 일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만약에 국민의 의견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어, 지금 제일 얘기하고 있는 open primary 어, 그런 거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지금 어, 이번에 이제 문재인 어, 대표가 박지원 의원한테 이겼는데요.
네.
그거는 문, 문재인 의원은 두 개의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여론조사 결과에 덕을 본 거예요.
여론조사가 무려 오십이 대 이십구든가요?
오십팔 대, 그러니까 두 배 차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차이 났거든요.
네. 네. 다른 항목은 그렇게 차이 나는 항목이 없습니다. 당원 선거나 대의원이나.
네, 네. 근데 다른, 다른 얘기부터 조금 해보면요.
네.
이월 이일 날 그 리얼미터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차기 대통령 선호도에서 문재인 의원이 이십사 점 팔 퍼센트 나왔고, 어, 반기문 총장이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럼 반기문 총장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대 하던 분인데 특별한 이유도 없이 반토막이 나버렸고, 그래서, 어, 문재인 의원보다 낮은, 낮은 이제 지지율인 것처럼 보였고, 또 동시에 그 문재인 의원의 지지율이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인데 이십사 점 팔 퍼센트를 껑충 뛰어버렸어요.
네. 네.
그런데요, 여론이라는 건 절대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단기간에 확 변하진 않죠.
절대 그렇게 변하지 않아요.
네.
어, 그래서 그는 통계적으로 굉장히 우리가 얘기해서 유의한 조사 결과라고 하거든요.
네.
거기에는 분명히 원인이 있어야 되는데 원인이 보이질 않아요. 그 당시에 뭐 문재인 의원이 이월 이일 그때면은 그 박지원 의원하고 굉장히 치열한, 어, 경쟁을 하고 정말 진흙탕 싸움이라고 그랬는데, 그런 사람한테 그런 지지를 던질 이유도 없는 거고, 반기문 총장이 또 뭐 특별히 뭐 잘못한 게 있어 지지율이 내려온 것도 네, 없는데, 그러니까 그건 잘못된 조사다.
네. 그렇죠. 실점 요인이 없는데.
이해가 할, 이해가 되지 않는 조사 결과가 그게 하나예요.
네.
그걸 보고 나서, 어, 이, 저, 야권 사람들, 아이고, 어, 단순하게 그걸 받아들이고 야권 사람들, 아이고, 이거 정말 그 문재인이가 반기문을 이기네? 우리가 지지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런 것 때문에 대의원표가 대폭 그리 움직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두 번째로는 이제 아까 좀, 어, 처음에 얘기하신 그, 어, 당심하고 민심인데, 당심에는 박지원 의원이나 이제 그런, 그런 이월 이일 날 조사 같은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 당심에는, 어, 박지원 의원이나 문재인 의원이 차이가 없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를, 얘기를 하자면은 만약에 이월 이일 조사가 없었더라면은, 어, 당심은, 어, 박지원 의원한테 훨씬 더 많이 갔을 가능성이 있겠죠.
네.
네. 근데 그런데
그렇다면 그 여론조사는 어디서 온 겁니까? 그 결과가 너무 판이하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여론조사는 삼십 퍼센트가량 차이가 나잖아요.
네.
당심은 차이가 없는데 민심은 차이가 있다.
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당심이 아주 영 파이든지 아니면은 여론조사가 이상하든지.
네. 둘 중에 하나는 진실과 거리가 먼 것 같습니다.
잘못 먼 것 같죠? 네, 네.
네.
근데, 어, 대의원은 그날 거기서 투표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어, 그리고 다른 세 조사가 당원이나 뭐 권리당원이나 또 대의원 조사를 보면 거의 다 유사했단 말이에요.
네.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네, 비슷하게 나왔, 네.
수치가요.
그렇다면은 그것이 옳은 것이지, 이 여론조사가 옳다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네. 이천이 년 대선 때 정몽준 캠프에 있었던 당시 김행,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 대변인도 했습니다만 이, 이분이 여론조사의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면만 고려했지 정세적, 정치적, 사회적 측면은 고려하지 못했다.
네.
이런 말을 나중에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이제 그 얘기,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근데요, 좌파하고 우파가 여론조사를 통해서 경선을 하면 좌파가 항상 이깁니다.
아, 상대적으로 우파가 이겼던 적이 없네요.
한 번도, 한 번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에, 어, 정몽준 노무현.
네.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도에, 어, 박원순, 박영선. 네, 네, 네.
서울시장 후보 경선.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에 문재인, 손학규.
네.
그리고 이번 당, 어, 당 경선에서 당대표 박지원, 문재인.
박지원, 문재인.
거기서 좌파가 다 이겼어요.
네.
근데 또 어떤 때 보면 통진당하고 민주당하고 또 이 모바일이건 여론조사에서 경선을 하면 또 통진당이 이겨요.
국회의원 단일화 선거를 하면 여론조사를 하면 통진당이 네, 이겼죠.
네. 네. 항상 이겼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 그게 뭐냐. 좌파가 항상 이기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럼 왜, 왜 그런 결과가 나오느냐. 조사가 잘못된 거다. 근데 이유가 간단해요.
그러면 누가, 네,
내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건 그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요, 여론조사 참여율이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경선, 근데 또 한 가지는 좌파들은 상당히 결집이 잘 돼 있고 우파들은 상당히 모래알 같아요.
네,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경선용 조사인데 참, 참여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파들은 끊어버리고 좌파들은 네, 그러고 참여한다고요.
네,
그럼 누구 투표하시겠습니까?
음,
그럼 누구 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상, 어, 그러, 그런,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 어, 여론, 여론조사에 응답하는 사람들이 좌파들이 더 많은 거예요.
네, 음.
그로 인해서 이런 일이 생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론조사 기관에서 설문을 약간 비튼다든가 그런 거 없어도, 네,
설문이 아니에요. 설, 아, 없어도, 없어도 참여율 자체가, 어, 응답률 자체가.
음, 네.
근데 이런, 이런 조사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한다? 말도 안 되죠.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도 여야 공이 여론조사를 일정 부분 집어넣을 텐데요.
안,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open primary 하자는 거예요.
네,
그럼 open primary, open primary라는 건 전 국민이 주어진 날짜, 주어진 시간, 주어진 장소에 가서 자기가 선택하는 정당의 그 후보 경선에 참여하는 겁니다.
네. 일부 정당에서는 그런 경우에 지지하지 않는 정당에 찾아가서 후보를 방해할, 후보 선출을 약간 좀 그 뒤틀 목적으로 이른바 역선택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럴, 그럴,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는 구더기 저, 저, 저 장 못 담그는 격이나 같은 거예요.
네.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거나 똑같은 거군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작용이 없진 않겠지만 그러나 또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지지하는 이 당의 사람이 반드시 후보가 돼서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
네.
이런 게 있다라면은 거기 그러면 다 경선들을 하니까 그럼 자기 후보를 찍지 남의 당 후보를 남의 당 후보를 역선택하겠어요.
설령 역선택하러 훼방로로 가는 사람이 있어도 뭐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닐 것 같네요.
하도 그 큰 차이나 큰 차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어제 읽어보니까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그, 저, 오이 뭐, 어, 민선이라고 그러던가요?
네. 네.
그때 그, 그 당시에 상황, 오일공 총선이라고 그러던가?
아, 오일공 총선. 네.
네. 그 당시에 보면은 그 공산당들이 그 뭐 수류탄 던지고 뭐 선거 방해 엄청나게 했지만 그때 구십 몇 퍼센트가 투표를 했다고 그러죠.
선거 방해하고, 네. 네. 투표율이 구십 퍼센트 넘었습니다.
네, 네, 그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 역선택이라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게 무서워서 정당하게 해야 할 일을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이렇게 당대표를 뽑거나 대통령 후보 선출하는데 끼워 넣어서는, 네, 국회의원 선거도, 네.
네. 여론조사를 그 국회의원 선거 또 선거도 마찬가지예요.
끼워 넣어서는 안 된다. 민의의 왜곡이니까요.
네.
네.
민의가 완전히 왜곡이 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 뭐 여론조사 결과를 거의 뭐 하루 단위로 이제 뭐 언론들이 발표를 하는데 이거는 어디까지 참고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는 트렌드만 보면 되고요.
네.
그래서 내가 오늘 그 조선일보에 글을 썼는데 네 가지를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는 여론조사도 이제 봐야 되겠죠. 그다음 언론 보도 내용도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의 태도를 봐야 돼요.
네. 아, 그게 중요한 포인트군요.
네, 네.
네.
국회의원들은 어, 여론조사에도 영향을 받지만 역시 그 사람들은 어, 지역의 얘기를 들으니까요.
네.
어, 그리고 우리가 귀로 듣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귀로 듣는 얘기가 있어요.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왜 나는 대통령을 지지했는데 대통령을 지지 않느냐, 않기로 했다. 그럼 그 이유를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난, 난 이러이러한 이유로 오늘 내가 그 저 조선일보 그런 걸 썼는데 어, 그 티케이 출신의 대기업 임원이 나한테 한 얘기예요.
네. 음. 네.
그분이 나한테 자기는 아주 열렬한 어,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였는데 나는 어, 일곱 시간 동안 그 세월 일곱 시간 동안 대통령이 어, 저 김기춘 실장과 면담을 하지 않았다는 것.
지지자였는데, 네. 네.
그거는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판단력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걸 하나로, 어, 하나를 또 예를 들었고요. 그 다음에 조선일보의 그 조화 얘기가 있어요.
네.
그 조화는 대통령이 어, 고위공직자 출신이 상을 당해서 대통령이 조화를 보내야 되는데 한 번은 늦게 왔고 한 번은 아예 안 왔대요.
음. 네.
그래서 청와대에 문의해 보니까 조화를 대통령이 결재를 해야 나간다.
직접 이제 결재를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 말이 그렇게 하는 대통령을 내가 어떻게 지지하겠냐.
음.
난 지지 않겠다.
네.
그런 건 바닥 정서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저런 걸 들어가면서 대통령의 지지가 어떻게 변해가는가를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여론조사를 백 퍼센트 그대로 받아들이기는 어렵고 참고는 되고, 그러나 다른 모든 걸 같이 합쳐서 봤을 때, 어, 대통령의 지지율이 어떻게 변한다라는 걸 보는 건데요.
네.
그러나 대통령의 지지율에 연연하면 안 돼요.
네.
대통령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확실하게, 내 정책 기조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그리고 단호할 땐 단호하고 양보할 땐 양보하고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박근혜 대통령께 요런 말씀은 좀 조언 삼아 드리고 싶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시겠습니까?
어, 그것도 오늘 역시 이제 조선일보에 내가 쓴 글인데, 대통령은 자연인, 아, 자연인이 아닙니다.
네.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그러면요, 준비라는 것은 그 각본에 의해서 연습하고 그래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자연인이 아닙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 내가 어떤 원칙이 있다. 원칙을 그 너무 고, 그 강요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
네.
원칙, 원칙이라는 것도 돌려서 갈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융통성을 보이면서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 박근혜 대통령은 일생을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소통에 익숙지가 않다.
네.
그게 이해가 돼요. 그러나 대통령은 자연인이 아니기 때문에 소통하는 거를 정말 그 영화 감독이나 연극 감독 데려다 놓고 그 사람들한테 연기로 배워가지고 연기로라도 소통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실제로 선진국에서는 다 하지 않습니까? 미국에서도 하고. 네.
음, 그, 그렇게 하죠. 네, 그러니까 뭐 연기까지 하는지 모르지만, 네, 근데 아무튼, 어, 그렇게 해서라도 국민의 마음을 만져주는 것이, 어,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예. 네. 네.
실, 대통령은 싫은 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준비된 대통령이라고 그랬다면 또 대통령은 준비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어, 이제는 그런 거 하나, 그런 거에까지도 좀, 어, 신경을 쓰고, 어, 소통을 연습을 하고, 그리고 연기로라도 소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내가 한 가지만 그거 붙여서 얘기를 하면요. 옛날에 그 모택동이 뭐 양자강을 건너갔단 말이에요. 내가 칠십이 넘어가지고.
수영하는 쇼를 했죠.
쇼가 아니에요. 그 실, 그럼요.
실제로 건넜나요? 네.
등소평이도 그랬고.
네.
그러면 그, 그 사람들이 그거를 건너가려고 그러면은 얼마나 연습을 했겠어요.
어, 사전에 연습 많이 했겠죠.
했겠죠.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 자연스러운 모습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게 쇼다 어쨌다 그러지만 그 저 몇십억 인구 앞에서 쇼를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언젠간 드러나게 돼 있어요. 쇼라면은. 그래서 그 사람들은 실제로 수영을 했을 거라고 나는 믿어요.
네.
그리고 그게 진정한 지도자니까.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연습을 했을 거예요.
음.
그 나는 디제이, 디제이 때 뭐랬냐면 휴가 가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랬어요.
아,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부터라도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소통하는 모습을 연습이라도 아, 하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모택동이 양자강 도강한 다음에 모택동 건강 이상설은 싹 사라졌으니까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직구로만 스트라이크 잡지 마시고 가끔 변화구 스트라이크도 잡으시고 또 국민들은 직접 소통을 하거나 아니면 소통하는 모습만 보여주셔도 충분히 납득할 것이다.
네, 네.
이런 말씀이네요.
그렇죠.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